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갈바람입니다. 오늘은 아이온큐는 연구에서 엔지니어링 제품화 단계에 들어섰다 라는 제목으로 최근에 십이월 십사일에 IonQ CEO 피터 채프맨 사장님의 인터뷰가 있었어요. 이것을 또 저희가 복습 차원에서 같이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이 많으니까 끝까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십이월 십사일에 애플 팟캐스트 The Drill Down이라는 곳에 호스트가 코리 존슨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아이온큐 CEO 피터 채프맨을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드릴 다운이 뭐냐? 파고 들어간다 이런 의미인데 당주의 가장 중요한 기업들의 이야기 또는 뉴스에 많이 나오는 네 개의 상장된 기업들을 자세히 살펴보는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도합 구백만 뷰 이상의 인지도를 가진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주고받는데 각자 하는 얘기도 있고 큐 앤 에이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피터 채프맨 사장님은 유년기 시절에 고전 컴퓨터 초기를 살았는데 이제 양자 컴퓨터 시대가 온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이다 라고 하시면서 말씀을 여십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무엇이고 현재 컴퓨터와 무엇이 다른가? 양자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노벨상을 받아도 된다. 그만큼 이해하기 어렵고 최첨단이란 얘기죠. 지금까지 존재했던 가장 뛰어난 물리학자 중에 한 명인 리처드 파인만은 고전 컴퓨터로는 어머니 자연을 Mother Nature라고 하죠. 모델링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일찍 인식했다. 그래서 무어의 법칙이 아무리 길게 이어져도 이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파인만은 자연을 제대로 표현하고 시뮬레이션 하려면 자연이 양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양자적인 컴퓨터가 필요하다라고 제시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개념이 생기게 되고 지금 소형 장치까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화학도 근본적으로 양자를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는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양자는 즉 엄청난 수준의 병렬 연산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고전 컴퓨터는 할 수 없다. 그래서 일례로 미로를 푼다고 했을 때 고전 컴퓨터가 뭐 병렬로 한다곤 하지만 모든 길을 어차피 다 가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서버들의 분배해서 병렬 계산을 해도 결국에 모든 길을 다 한 번씩 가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양자 컴퓨터는 엄청난 병렬 계산으로 모든 길을 한 번에 가보는 개념으로 이것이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고전 컴퓨터로 풀 수 없는 복잡한 연산들을 할 수 있을 거다 라고 얘기가 된다는 거죠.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일 더하기 일인 이를 잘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같이 복잡한 확률적인 계산들은 잘하지만 산수에는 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 뭐 일, 이, 삼인데 뭐 일 더하기 일이 이다라고 하면은 뭐 첫 번째는 여기, 두 번째는 여기, 세 번째는 여기 이런, 이런 식으로 양자 컴퓨터 답이 나오고 연산을 계속 하다 보면은 뭐 일에는 조금 쌓이고 삼에도 조금 쌓이고 이에는 많이 쌓여서 결국에 이렇게 답의 분포가 그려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산수 자체는 잘 못해도 복잡한 문제의 답을 찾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온큐의 고객들은 양자 컴퓨터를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클라우드에서 실제 사용하고 있고 아이온큐의 프라이빗 클라우드를 통해서도 이 전용 접근을 통해서 쓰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시애틀 부근에 있는 보셀이라는 도시에 양자 컴퓨터 전용 제조 시설을 지어서 고객들에게 양자 컴퓨터를 만들어서 인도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고전 컴퓨터의 비트와 비슷한 개념인 큐비트라는 기본 단위를 사용하는데 양자 비트라는 뜻이죠. 그래서 큐비트에는 사람이 만드는 인공적인 큐비트가 있고 자연에서 가져오는 자연적인 큐비트, 이렇게 두 개의 진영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의 이온 트랩은 이온이라는 자연적 큐비트를 쓰는데 인공적인 큐비트보다 뛰어나다. 왜냐하면 모든 이온 큐비트들이 완벽하고 동일하다. 그리고 개별적인 원자들을 쓰고 있어서 영 점 영이 나노미터 크기로 반도체보다 훨씬 더 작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율도 좋고 충실도도 훨씬 좋다는 거죠. 정확도도. 그래서 고전 컴퓨터의 비트는 영 또는 일 한 가지 상태만 가질 수 있는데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 동시에 중첩 상태를 가지고 있어서 두 가지 상태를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아이온큐의 큐비트는 매우 안정적이고 환경으로부터 완벽하게 고립되어 있고, 이온 트랩 기술은 이 큐비트들을 변환해서 연산에 쓰게 하는 게이트라는 것에 충실도, 정확도가 가장 뛰어나 다른 방식들보다 더 큰, 더 복잡한 연산들을 실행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전도체 방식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냉동고를 필요로 하는데 이것보다 무엇이 뛰어나고 모자란가 라고 물어봤더니 이온 트랩은 컴퓨터 전체를 쿨링하는 초전도체 방식과는 다르게 컴퓨터 자체는 상온에서 작동을 하고요. 원자들만 레이저로 진공 상태에 띄워서 움직임을 멈추게 해서 쿨링을 시키죠. 그래서 초전도체 방식은 냉동고가 이 냉동고 자체만 해도 아이온큐의 전체 양자 컴퓨터보다 더 비싸다. 그만큼 비효율적이고 돈이나 전기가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에선 이온 트랩이 더 뛰어나다. 근데 물론 초전도체 방식은 어, 물리적인 큐비트 숫자를 늘리는 게 더 쉽고 연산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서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온큐는 삼 분기 실적에서 손실이 큰 것으로 보여졌는데 맞다. 왜냐면 양자 컴퓨터는 비싼 장치이고 뭐 알앤디나 마케팅에도 돈이 많이 들어가고 커스터마이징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양자 컴퓨터 시대에는 아주 혁신적인 일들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데 뭐 사이버 보안 해킹 등을, 그래서 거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었더니 이미 알려진 쇼어의 알고리즘이라는 양자 알고리즘은 양자적인 방식으로 큰 수를 소인수분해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모든 암호 체계가 이제 큰 수는 소인수분해가 어렵다, 할 수 있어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안 한다는 것을 활용한 구조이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가 더 확장성을 가지게 되면 해킹당할 수 있다는 이런 잠재력을 양자 컴퓨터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아직은 이 확장성이 좀 부족하고 더 좋은 알고리즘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은 불가능하다. 하지만 앞으로 몇 년 안에 이 두 부분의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라고 답변을 해줬고요. 삼사 클라우드를 통해서 이제 클라우드를 통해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에 접근을 해서 쓰고 수수료를 내는 방식으로 이제 아이온큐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 고객들은 무슨 목적으로 양자 컴퓨터를 쓰냐라고 물었더니 주로 학습에 많이 사용한다.
그래서 몇 불만 내면 간단한 코딩을 양자 컴퓨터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많은 사람들이 시도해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실세계 어플리케이션을 뭐 개발하거나 써보기 위해서는 전용 하드웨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온큐에 직접 연락을 해서 뭐 이 실물을 사가는 기관도 있었고요. 또는 이 자사 클라우드를 통해 전용 회선을 통해 자기들만 쓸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요청해서 거기서 또 수익이 나기도 합니다. 양자 컴퓨터를 어떤 질문을 할지가 중요하지 않냐. 왜냐면 어떤 것을 풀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는 인류는 지난 사십 년, 오십 년간 최적화라는 부분에 굉장히 고민이 많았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이런 기존 문제들을 완전히 다른 접근으로 풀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거죠. 그래서 최적화가 뭐냐? 구글 맵에서 경로를 찾는 것도 출발지에서 도착지까지 어떻게 하면 최적화된 방법으로 가장 짧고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요. 일례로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최적화 문제는 영업사원이 traveling salesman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 개의 목적지를 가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최적의 루트로 갈 수 있는가? 매우 어려운 수학 문제다. 유피에스나 페덱스나 아마존의 배달 사원은 하루에 보통 백이십 개의 장소에 배달을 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루트가 가장 빠른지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이미 이 배달 사원들이 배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답을 찾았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엄청나게 많은 경우의 수가 나온다는 겁니다. 백이십 factorial이라고 하죠. 그래서 수백만 개, 수천만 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데 고전 컴퓨터로는 이것을 모두 검토해봐야 하므로 긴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실제로 이걸 다 고려하지 않고요. 현재 알고리즘은 교차로에서 왼쪽으로 가는 옵션을 아예 지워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만 갈 수 있게 해서 경우의 수를 절반으로 낮춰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최적화 문제에서 현재는 최고의 답을 구하는 게 아니고 간단화시켜서 좀 비용 효율적인 걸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 미국의 복잡한 대도시에 간다고 하면 오백 개 이상의 장소를 하루 만에 갈 텐데 어마어마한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고 이것은 고전 컴퓨터로 풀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양자적인 방법으로는 앞으로 풀 수 있게 될 거다. 그래서 이제 간단화시키는 게 아니고 진짜 이 계산을 다 해서 이런 물류회사, 뭐 무역회사나 사실 이런 최적화는 어떤 기업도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들어오면 이런 최적화라는 중요한 인류가 가진 문제를 풀 수 있을 거다. 그러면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온큐는 어떤 이정표를 세워서 잘하고 있는지 체크를 하는가? 기술적 로드맵에서 에이큐라는 게 있죠. 알고리즘 큐비트라고 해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physical qubit가 있습니다. 물리적인 큐비트. 이거는 아무 뭐 오류 수정이나 이런 게 일어나지 않은 그냥 그대로 있는 물리적 큐비트로 오류율이 통상 높고요. 그 다음에 아이온큐가 가져온 게 알고리즘 큐비트로 어느 정도 알고리즘을 돌렸을 때 쓸만한 유용한 결과를 주는 수준, 중간 정도 수준이고, 마지막으로 logical qubit라는 게 있습니다. 논리적 큐비트로 오류가 보정된, 오류가 거의 없는 완벽한 큐비트를 얘기하는데 보통 기사나 언론에 나오는 큐비트는 물리적 큐비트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알고리즘 큐비트, 즉 쓸만한 큐비트 숫자를 기준으로 세워서 하고 있는데 올해는 이십구 개가 목표였고 내년은 삼십오, 내후년은 육십사 개가 목표이다.
육십사 개의 수준이 특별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양자산업 종사자들은 육십오 개에서 칠십 개 정도의 좋은 큐비트를 가지고 있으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슈퍼컴퓨터도 특정 분야에서 뛰어넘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물론 쓸만한 분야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아직까지 뭐 육십사까지 도달을 해도 산수에는 약하겠지만 연산적으로 어려운 고전 컴퓨터로 풀 수 없는 문제들을 풀 수 있는 시대가 육십사 이큐, 즉 이천이십오 년부터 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거기에 어떻게 도달할 거냐라고 물어보는데, 모든 양자 기업들은 서로 다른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온큐는 이제 엔지니어링, 제조 도전에 직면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물리학이나 이런 과학적인 문제보다는, 연구보다는 어떻게 더 정확하고 더 좋은 양자 컴퓨터를 생산하고 제조할 것이냐가 중점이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에서 크리스 먼로 교수, 이제 공동 설립자 한 명이 떠나서 최근에 굉장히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저도 그래서 이분 이름만 들어도 아직 트라우마가 오는 것 같은데, 아이온큐는 두 공동 설립자가 쓴 논문이 이천십오 년에 벤처 캐피탈 파트너, 이제 엔이에이의 사람이 보고 이걸 기반으로 투자하고 싶다고 접근을 했습니다. 근데 보통 사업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브이씨를 찾아가는데 거꾸로 브이씨에서 이 사람들을 찾아온 특이한 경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공동 설립자와 브이씨는 이천십오 년에 회사를 세웠고 여러 세대의 양자 컴퓨터를 만들어 왔는데 오 년 전쯤에 피터 채프맨 씨이오가 합류하게 된 겁니다. 아마존에 계시다가. 그래서 크리스는 아이온큐의 근본적인 과학 과제는 해결되었다라고 예전부터 주장을 했습니다. 저도 이걸 봤어요. 한 이천이십이 년 초반부터 얘기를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 아이온큐가 당면한 문제는 이런 과학적인 과제가 아니고 만드는 것이다. 엔지니어링이다. 그래서 이 분야의 리더들을 애플과 아마존, 블루오리진에서 계속 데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 엔지니어링 전문가들이 빅테크나 이런 뛰어난 기업들의 뭐 임원급들이 와서 지금 담당을 하고 있죠. 그래서 흐름이 옮겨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알앤디 단계를 지나서 엔지니어링, 제품 제조 단계로 옮겨가고 있고, 이 흐름에 같이 해서 크리스 먼로 교수가 떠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과학적 연구보다는 이제 더 좋은 제품을 제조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 의견은 뭐냐? 일단 아이온큐 장기 투자자시고 제 채널을 오래 봐오신 분들은 다 아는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복습 차원에서 핵심을 보는데 굉장히 유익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양자 컴퓨터는 대량의 병렬화 계산을 통해 고전 컴퓨터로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들, 제일 중요한 최적화 문제 같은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인공적 큐비트 진영과 자연적 큐비트 진영이 있는데 아이온큐는 이쪽에 속하게 되고, 아이온큐는 이제 과학적인 연구에서 엔지니어링, 제조 단계로 이동하고 있다. 여기에 필요한 인재들을 계속 채용하고 있고요. 크리스 먼로 교수가 떠난 것도 이 흐름의 변환에 있어 합을 같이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총평은 뭐냐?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피터 채프맨 사장님이 지금 만 육십 세가 좀 넘으셨어요. 그래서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으신데 카드에 프로그램을 써서 이렇게 펀칭을 해서 컴퓨터에 넣는, 그것도 엄청나게 큰 컴퓨터에 넣는 방식으로 수시간 내에 답을 얻는 이런 고전 컴퓨터 예전 시대에 살았는데, 지금은 우리 손에 누구나 뭐 휴대폰이라는 소형 컴퓨터를 들고 다니죠. 불과 그게 이삼십 년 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결국 양자 컴퓨터도 지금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지금은 또 기술이 많이 발전한 시대이기 때문에 더 흐름이 가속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니악과 같은 초창기지만 결국에 이십, 삼십 년 뒤에는 고전 컴퓨터처럼 상용화가 돼 있을 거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유안타 증권과 함께 가을바람월드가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신규 계좌 개설 고객들에게 치킨 쿠폰 이만 원 상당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좌 개설하신 후에 백만 원 이상의 거래를 하셔야 되는데 오십만 원 매도, 오십만 원 매수 이렇게만 하셔도 가능하고요. 거래 조건에 충족되시면 이틀 이내로, 이 영업일 이내로 쿠폰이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일 년 이내에 다른 위탁 주식 계좌 개설이 없어야 되고 주식 거래가 없었던 모든 고객들 대상이라고 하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는 제가 영상 상세 설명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 그걸로 해보시면 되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신청 링크만 해서 신청만 하셔도 직접 담당자가 일 대일로 전화를 드려서 도와드린다고 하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한 번씩 이 무료 치킨 받으시고 증권계좌도 만들어서 그쪽에 또 새로 매수해 놓으면 단가가 높은 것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세금, 양도소득세 관리하기도 용이하기 때문에 계좌는 몇 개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이온큐는 연구에서 엔지니어링 제품화 단계로 들어갔고 최신 IonQ CEO 인터뷰를 통해 다시 한번 아이온큐의 흐름과 이 사장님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같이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십만 구독자 실버 버튼을 목표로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